현직 교육청 장학사가 교사 시절 담임을 맡았던 초등학생 제자를 상습적으로 성추행한 혐의로 검찰에 구속 기소되었습니다. 무려 육 년이 지난 뒤에야 성추행의 전모가 드러났습니다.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구지방검찰청에 초등학생을 상습 성추행한 혐의로 구속된 마흔네 살 A씨는 경북 모 교육지원청의 현직 장학사입니다. A 장학사는 육 년 전인 지난 이천칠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상주 모 초등학교 사 학년 담임으로 근무하면서 자신의 반 학생 아홉 살 B양을 다섯 차례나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검찰은 교실은 물론 체육관과 컴퓨터실, 도서관 등 학교 곳곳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. 검찰에 따르면 B양은 자신이 성추행당한 사실을 초등학교와 중학교 때 상담 시간을 통해 두 차례나 학교에 알렸지만 학교 측은 이를 철저히 묵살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자칫 묻힐 뻔했던 사건은 학교 폭력에 대비해 고등학교에서 실시한 심리검사를 통해 드러났습니다.
좀 자살 좀 위험이 조금 높은 것으로 그렇게 나와서 집중 상담을 하게 됐고 그렇게 해서 범행을 파악하게 된 겁니다.
A 장학사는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고 있지만 검찰은 B양이 초중학교 때 상담한 일지에서 같은 내용을 일관되게 진술한 점과 최근 나타난 동급생 목격자의 진술, 그리고 A 장학사에 대한 거짓말 탐지기 검사 결과 등 증거가 충분해 A 장학사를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금교신입니다.